삼십 세 이상 육십사 세 인구가 어, 남북구 합해서 이십팔만 천칠백오십팔 명이며 육십오 세 이상이 오만 이천삼백십팔 명입니다. 인구의 급속한 증가와 어, 심뇌혈관, 고혈압, 당뇨병으로 인한 사망률의 이 지속적 증가, 어, 그리고 성인의 삼분의 일 이상이 고혈압, 당뇨병 환자입니다. 어, 그리고 만성질환으로 인한 그 사회 경제적 부담이 지속적으로 증가함으로 어, 함에 있고, 어, 새로운 만성질환 관리 체계 도입이 필요함으로써, 어, 저희가 아, 이 고혈압 당뇨병 등록 교육센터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. 원래 그 유월에 준비를 해서 칠월 일일부터 시행에 들어갑니다. 그 고혈압 당뇨병 등록센터 그 사업 예산을 보시면은 그 등록 교육센터 운영비가 이억, 육십오 세 이상 고혈압 당뇨병 환자 치료비 지원비가 한 사억 정도, 그리고 대상자 정보 전산 입력비, 예, 합병증 예방 검사비가 나머지가 토탈 한 칠억 칠천만 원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. 어, 이렇게 함으로써, 어, 포항 시민의 고혈압 당뇨병 없는 건강한, 어, 포항이 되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.